여러분 안녕하세요. 쌍둥이 엄마 티비의 쌍둥이 엄마
쌍둥이 아빠예요. 오늘은 쌍둥이 엄마와 함께 농협에 완주사랑 상품권 사러 왔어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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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여러분, 종이형 완주사랑 상품권이에요.
쌍둥이 엄마는 완주사랑상품권 카드형 입회 신청서 쓰고 완주사랑상품권 카드 발급 받았는데요. 십 퍼센트 디씨 받았어요.
여러분, 최대 오십만 원까지 구입이 가능하고요. 십 퍼센트 할인이면 오만 원을 할인받는 거잖아요. 엄청나게 좋은 거죠. 자, 쌍둥이 엄마 구입하러 가자고.
어, 어, 그래. 고고, 고고, 빨리 와, 가게.
이쪽으로 가야지. 이쪽으로 가.
가야지.
아, 일로 가, 일로 와.
쌍둥이 아빠, 여기 완주 웃음 상품권 가맹점이네.
어, 어, 서양철물.
어, 어, 어.
아이고, 좋다.
좋지?
어, 맞지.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장님.
예, 예, 예,
건강하시고.
예, 사장님. 우리 저기 문풍지가 필요해서 왔어요.
문풍지,
예.
예.
문풍지 몇 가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여기 있다.
예.
다섯 개 샀어요.
필요한 만큼만.
사장님, 완주사랑 상품권. 결제되죠?
완주사랑
좋아요.
네.
좋아요.
아, 완주상품권 좋아합니다, 제가.
네. <laughs> 결제해 주세요.
아, <laughs> 이렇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완주상품권 처음 보는 카드네.
아, 그래요?
어, 이제 새로 요걸로 나왔어요.
예.
아, 새로 나오는구만.
예.
어, 이제는.
감사합니다.
담으셔야지.
감사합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고추, 예, 고춧가루 좀 빨려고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삼천 원입니다.
우와. 사장님, 예. 상품권 카드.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쌍둥이 아빠, 우리 살 거 많다.
명절 이제 다 됐으니까.
명절엔 과일이지.
이 레드향 어디 있어?
어, 레드향.
오, 레드향. 명품 레드향.
사랑상품권으로 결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쌍둥이 엄마, 그 완주 사랑 상품권 잔액 확인 어떻게 돼?
어? 응. 잔액 확인?
응.
짠! 어플 깔았잖아, 아까 은행에서.
어, 아까 깔았지. 응.
이게 지금 카드 지역 상품권 체크 써있지?
응. 아, 거기서
여기를 짠 누르면은 봐, 체크 나오지?
응.
자, 나누고 더하면 배가 됩니다.
내가 탄 거 나오네?
그렇지. 자, 기다리면, 자, 내가 아까 십만 원 충전했거든.
어, 어, 좀 육만 이천 원 남았네.
근데 어, 육만 이천 원 남았지? 이게 지금 잔액이야.
쓴 거 내역이
자, 쓴 것은 이용내역,
여기 있다. 거기.
이용내역 누르면은, 자, 이거 봐.
아,
참사랑마트, 고향떡방앗간 이렇게 나오는 거야. 너무 쉽지?
좋네.
어, 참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있는 추어탕 두 그릇. 예, 예, 싸갈라고요.
테이크아웃.
예, 예, 예.
테이크아웃. 네네네.
아유, 사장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결제를 안 하고 가면 어떡해.
오, 결제는 짠!
아하하.
완주 사랑상품권. 감사합니다. 결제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 맛있는 추어탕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장님, 기름 삼만 원어치만 넣어주세요. 완주 사랑 상품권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쌍둥이 아빠, 여기 봉동약국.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예.
마스크 사러 왔어요.
마스크.
예. 다섯 장 사볼게요.
어, 일단 사고.
예. 다섯 장. 감사합니다. 네. 마스크 잘 쓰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사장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장님, 여기 잘하는 거 좀 하나 추천 하나 해주시면.
저희 요 생강 제품에
예.
예.
저희 이제 추운 날은 생강 제품이 많이 나갑니다.
예, 예, 생강.
네.
봉동 생강으로.
아, 우리 완주군 봉동 생강.
아, 지역 걸 쓰시는구나. 아, 예, 예, 예.
이게 뭐예요?
생강 오미자요.
아, 생강, 이거 제 거네요. 아유, 너무 예쁘다. 여러분,
지금까지 완주사랑 상품권을 가지고 일곱 곳을 다니면서 다양한 물건을 구매하고 이용해 봤는데요.
십 퍼센트 할인까지 되니 정말 좋았어요.
여러분도 완주사랑 상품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